제가 로마나 선생님께 배운 roll down teaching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1번과 2번의 차이를 찾아보세요. 정답은 2번입니다. 2번 동작은 최대한 골반과 요추의 움직임으로 커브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등과 목은 비교적 덜 말려 있습니다. 턱과 가슴의 간격이 보이시죠? 그리고 1번은 등에서 과도하게 컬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등에 기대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. 등이 말리면서 턱이 과하게 가슴으로 당겨집니다. 제대로 된 roll down teaching은 어떻게 할까요? 안쪽 허벅지와 배꼽이 멀어지게 골반을 굴려주세요. 등에 매달리지 마세요. 등에 기대지 마세요. 턱 밑에 오렌지가 끼어 있다는 cueing도 좋지만 턱만 들어올리려는 회원이 많기 때문에 엉덩이부터 정수리까지 척추 전체의 커브를 만들게 유도해 주셔야 돼요. 우리가 롤 다운을 하는 이유는 하나의 분절로 몸을 움직이지 않고 경추, 흉추, 요추를 조화롭게 분절해서 척추의 스트레스를 분산시키기 위함입니다.
필라테스는 맨날 구부리기만 하고 허리 안 좋은 거 아니야?
굴곡은 자연스러운 척추의 움직임입니다. 인간은 각목처럼 살 수 없고요. 제대로 구부리기 위해서 필라테스를 하는 것입니다. 제 블로그에도 놀러 오시고요. 감사합니다.